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동행묵상입니다. 7월 15일 화요일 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 본문이고요. 제목은 이 책을 먹으라입니다. 무더위를 식혀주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상과 우리의 인생 모두를 선하고 적절하게 인도해 가심을 믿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쓰신 책 이 책을 먹으라가 있는데요. 이 책의 제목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구절을 인용한 것이죠. 오늘 본문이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 1절에서 2절 말씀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권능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힘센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그 머리 위에는 무지개가 있고 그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습니다. 하나님이 부리신 천사들의 권능이 이 정도라면 우리 하나님의 권능은 어떻겠습니까? 한 발은 바다에, 한 발은 땅을 밟는다는 것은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권세가 미치지 못하는 영역이 없다는 뜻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부분까지 다스리시고 개입해 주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영역에서 모든 것을 주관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문제가 없지만 내가 스스로 그 주권을 거절하거나 내가 할 것과 하나님이 해주셔야 될 것을 구분한다면 바로 그것이 큰 문제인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어드리고 다스림을 받아야 될 부분은 무엇일까요? 그 부분을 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제 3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4절 말씀 보시면은 기록하지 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이 기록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러나 그것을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기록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요, 6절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때에 지체하지 않고 일하실 터이니 믿으라는 겁니다. 7절, 일곱째 천사는 하나님이 이 모든 비밀을 이루어지게 하실 것이니까 의심하지 말라. 그리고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작은 지혜로 모든 것을 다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불가능합니다. 믿음으로 남겨두어야 하는 부분이 있지요. 아무리 공부를 하고 아무리 좋은 경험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는 없습니다. 모르는 것이 있고 남아있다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걸 인정하는 것이 어쩌면 그리스도인이 아닐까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 게 없어요. 모든 것을 알려고 하고요. 모를 때 불안해합니다. 계시록은 이 세상 종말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 역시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정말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있지만 성경이 그분에 대한 전부를 적어놓기에는 양이 너무 작습니다. 성경 분량이 66권으로 절대 한정되지 않았을 겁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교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다 알지 못하는 부분을 믿음의 영역으로 남겨두십시오. 너무 알려다가 다칠 수가 있습니다. 셋째, 이제 8절에서 11절 말씀인데요. 말씀을 먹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9절에 나옵니다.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라. 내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이 책을 먹으라에 대한 말씀이 9절에 나오는 것이죠. 이 책은 입에는 달지만 속에서는 씁니다. 무슨 말입니까? 신앙생활, 즉 하나님을 믿고 마지막 시대의 신자로 사는 것은 어쩌면 고난을 동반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종교에서 그들이 믿는 신의 말씀이 속에서는 쓰다고 하는 그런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입에도 달고 속에도 단 것을 원하죠. 그러나 여러분, 요즘 현대인들의 건강을 가장 심각하게 위협하는 것이 바로 당뇨 아닙니까? 너무 많은 단 것들이 우리 건강을 해치는 것입니다. 조금은 거칠고 불편한 것들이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두듯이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은 단단하고 조금은 불편한 하나님의 말씀이 오히려 우리의 구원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스로를 돌아보십시오. 나는 늘 달콤한 말씀만 듣고 싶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단단한 음식, 입에 쓸고 쓰고 속에도 쓴 말씀이 나에게 와야 내 영적 건강과 육적 건강 다 지켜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가려먹지 않고 풍성하게 받아들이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